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온 마음 다해 예수님만 예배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작은 생각과 하나님의 크신 생각이 때로는 다를 때가 있습니다. 내가 가려는 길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다를 때가 있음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볼 때 작고 보잘것없어 실패한 것 같은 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위대한 역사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오늘 바울 일행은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마게도냐, 그러니까 유럽을 향해 출발하게 되었고, 아시아 서쪽 항구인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이제 사모드라게로 가게 되었습니다. 마게도냐의 첫 번째 항구인 네아폴리에 도착한 후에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 빌립보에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갔으니 얼마나 큰 기대에 부풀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그 빌립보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12절에 보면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은 다른 본문과 달리 어떤 성에 도착했을 때 이 빌립보에 대한 설명을 조금 자세히 부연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의미 없는 내용은 없기에 여기에도 분명 바울이 의도하는 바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되는 성이라 수도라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렇지는 않고 매우 중요한 도시라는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규모와 문화적인 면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로마의 식민지라고 합니다. 로마인들이 건설한 도시라는 뜻입니다. 이 식민지라고 하는 원어의 뜻이요. 그러니까 이 빌립보는 작은 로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작은 로마. 로마의 모든 정치와 법이 으로 통치되고 있는 곳이고, 이곳을 거쳐 로마와 또 동방으로 연결하는 국제도로 비아 에그나타라고 하는 도로를 통해서 이곳을 지나가기 때문에 상업적으로나 교통적으로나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도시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 빌립보에서는 온천이 나기 때문에 아직도 유적지를 찾아보면 로마식 온천지가 이런 모자이크지가 많이 발견된다는 겁니다. 금강이 있어서 경제적으로도 부유한. 그래서 이 빌립보는 극장과 도시, 도서관, 수영장, 공연, 신전들이 지금 유적지를 통해서 발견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도착한 이 빌립보는 매우 크고 화려한 도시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유럽에 도착하자마자 도착한 화려하고 찬란한 도시인 빌립보에 도착한 바울 일행은 그들 스스로가 매우 초라하고 남루한 모습이었을 것으로 생각해 봅니다. 빌립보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로마 시민이라고 하는 자긍심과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기에 이방 속국에서 온 바울 일행을 그들이 볼 때 이방인이었고 오히려 야만인으로 보였을 겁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은 웬일인지 이 성의 수위를 유하다가 라고 함으로 이 본문 12절이 끝나는데요. 일반적으로 바울의 선교 패턴과 완전히 좀 다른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1차 전도 여행 때 보면 바울은 항상 어떤 곳에 이르면, 예를 들면 살라미에 이르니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이게 이제 사도행전 13장 5절 말씀인데요. 어떤 곳에 이르면 반드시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여 돌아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회당이란 말이 등장하지 않아요. 아마 이때 당시 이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 성인 남성 10명이 모여야 회당을 세울 수 있는데 그만큼 유대인이 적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고, 그래서 이전 패턴과는 좀 다른, 그러니까 예전의 경험, 예전에 항상 선교할 때는 회당을 중심으로 선교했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 복음을 선포했는데 이제 회당을 만날 수 없으니 이전에 했던 경험으로는 도저히 선교할 수 없는 답답한 상황을 맞아들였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전에 복음을 전할 때는 주의 손이 함께 하셔서 기적이 일어나기도 했죠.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거나 살라미 섬에서 박수 엘루마를 영적으로 제압하는 이런 능력이 있었는데 이 빌립보에서는 기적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전 선교지에서는 항상 복음을 전하면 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다음 안식일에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사도행전 13장 44절 말씀인데요. 비시디아 안디옥 같은 경우에 복음을 전했더니 온 시민이, 도시에 있는 사람들 거의 대부분이 나와서 말씀을 듣고자 했다라고 하는 반응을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하나님의 기적도 보이지 않고 사람들이 반응도 없는 그냥 며칠 머물렀다라는 것으로 끝나고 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12절이.
지금 여기까지 온 것은 전적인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면 그 다음 갈 길을 보여주셔야지요. 아니면 성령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야지요. 아니면 성령님이 함께 해주셨으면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하셔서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왔는데 지금까지 온 것은 내가 계획했던 게 아니에요. 바울 일행이 원래 계획했던 게 아니라 성령이 막으셔서 온 것이 빌립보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이끄심 따라 왔습니다. 그런데 도착해서 보니 막막한 거예요. 며칠 머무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게 된 겁니다. 빌립보 도시의 화려한 문명 속에 그들이 광장에서 혹은 시장에서 혹은 사람들이 많이 운집한 곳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그만한 상황, 사정이 있었을 것인데요. 그런 상황에 지금 맞닥뜨린 바울의 삶을 보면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 조금 답답한 것을 느껴요. 마치 선교가 실패한 것처럼 보여요. 성령님이 이끄셨는데 웬일인지 그냥 며칠 머물고 마는 상황을 밖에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더 이상 자신의 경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바울이 선택한 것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13절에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라고 시작합니다. 며칠이 지나지 않아 안식일이 되었고 회당이 없으므로 기도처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의 방법과 경험으로 할 수 없고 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현실의 모든 눈을 감고 주를 바라보기로, 이제 기도하기로 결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자신의 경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현실 앞에 바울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바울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2부 예배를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2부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어떠신지요? 내가 그동안 경험으로 살아왔던 내 경험이 더 이상 통하지 않고 내가 걸어왔던 삶의 길이 보이지 않아 막막한 현실 가운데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은 계시진 않으신지요? 바울 일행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택하셨고 나를 부르셨다면 이제 나의 가야 될 길을 보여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힘차게 하며 살게 하셔야 될 텐데, 나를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께서 마치 나를 내버려 둔 것 같은, 방치하는 것 같은 상황을 맞닥뜨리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아무리 보아도 길이 보이지 않고 내 경험이 통하지 않은 이런 현실 속에 문제 해결을 위해 사도 바울은 경험을 내려놓고 지식을 내려놓고 인맥을 내려놓고 방법을 내려놓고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2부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혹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길이 보이지 않고 혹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답답한 현실 가운데 맞이한 사랑하는 성도님들 계시다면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이것이 우리의 고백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북중앙 가족 여러분, 바울 일행처럼 어쩌면 우리 모두는 숨막히는 현실의 삶을 하루하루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참으로 힘겹고 어려운 것이 솔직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시간이 지날수록 실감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기에 지금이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사도행전의 모든 교회가 잉태된 것은 기도로부터 잉태하였고 성장한 것 또한 기도로부터 성장하며 선교의 모든 중심에는 기도가 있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온 마음 다하여 오로지 전심으로 기도에 힘썼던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현실과 어려움 가운데 계시다면 온 마음 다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십니다. 기도는 나의 능력이요, 기도는 고갈되지 않은 내 힘의 원천이요, 기도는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권능입니다. 기도는 실패가 없습니다. 기도는 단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늘과 땅의 권세입니다. 기도할 때 주님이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죽음이 변하여 생명을, 절망이 변하여 희망을, 눈물이 변하여 찬송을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기도만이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기도만이 나와 내 가정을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맞닥뜨릴지라도 눈물로 주 앞에 엎드리면 주님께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내 눈에 길이 보이지 않고 경험으로 할 수 없고 내 힘으로 할 수 없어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무엇이든, 어려움이 무엇이든, 여러분을 짓누르는 그 삶의 무게가 무엇이든 온 마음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의 작은 신음소리도 응답하고 계심을 믿고 주 앞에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저 빌립보에 며칠 머무를 수밖에 없는 현실 가운데 그들의 경험이 통하지 않고 그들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맞닥뜨린 현실 앞에 그들이 할 수 있는 해결책은 기도였습니다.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그들은 찾았고 주님 앞에 대면하여 나아가는 그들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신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이상 낙심에 앉아 계시지 마시고 절망에 계시지 마시고 아버지라고 부르실 때 그곳이 어디가 되었든 침상이 되었든 직장이 되었든 길을 가든 어디가 되었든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그 순간 주님께서 여러분의 그 세미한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간 곳이 바로 강가였습니다. 빌립보 도시의 화려한 즐길 것이 많고 볼 것이 많은 그곳에는 하나님을 온전히 대면할 곳이 없었기에 그들이 간 곳은 바로 강가였습니다. 아시아에서 수천 리 배를 타고 왔는데 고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은 강가인가? 어쩌면 바울 일행은 마음의 회의와 답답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 먼 곳까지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왔는데 어떻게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외면하시나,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배를 타고 떠나올 때만 해도 힘껏 고무된 그들의 분위기는 너무나 침체되어 있고 침울한 분위기를 맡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복음을 온전히 전하기 위해 떠났던 그들의 삶의 발걸음이 강가에 머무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어쩌면 믿음으로 살다 보면 원치 않게 내 자신이 강가에 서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기도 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도하러 나온 곳이 강가였듯 믿음은 우리를 강가로 이끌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이끄는 곳이 화려하고 사람들이 인정하는 박수갈채를 받는 곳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가 될 수도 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오히려 우리의 생각 속으로 실망되어지고 낙담되어지는 강가에 서 있을 수도 있는 것이지요. 믿음이 없었다면 차라리 사람들이 인정하고 박수치는 화려한 광장과 도시의 거리를 나아갔을 텐데 그들은 그들의 믿음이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이 맞이한 곳은 바로 강가였습니다. 빌립보 성 안에서, 화려한 도시 문명 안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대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비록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곳이 강가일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마치 실패한 것처럼 보여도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어떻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평가를 바라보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 사람들의 어떤 평가보다 값진 하나님의 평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들이 날 인정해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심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부러우세요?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고 계세요? 여러분, 무엇을 소망하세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고결하고 순결한 성도들이 우리의 부러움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고 주 뜻대로 살기 위해 때로는 강가라고 하는 고독한 장소에 서 있을지라도 그것이 곧 은혜의 장소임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어떻게 보든 어떻게 평가하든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려 주의 기쁨 되어지는 삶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곳에서 기도하며 눈에 들어온 사람들 몇몇 여인들이었습니다. 아마 강가에 온 이유는 빨래를 하거나 허드렛 일을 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마주한 사람들은 이방 여인입니다. 예전 같으면 이방인들은 지옥의 땔감 정도로, 짐승 정도로 여겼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대면조차 하지 않았고, 특히 남성도 아니라 여성인지라 아마 예전 같으면 상대를 하지 않았을 터인데 하나님은 눈을 열어 그 여인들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여자들이라는 표현 속에 몇 명의 여인들이 그곳에 있었음을 알게 되어지는데요. 정말 오늘 이 상황, 그러니까 바울 일행이 강가에 나아가 그곳에 있는 몇몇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장면만 보면 마치 선교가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처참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예전에 비하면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고 온 성의 모든 사람들이 열광하며 회심했던 그런 능력이 전혀 등장하지 않은 단 몇 사람 중에 복음을 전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13절에 보면, 14절에 보면 13절과 4절 함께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13절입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요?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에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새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한 여인, 한 사람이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고 하나님이 그 여인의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전도는 실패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전도는 실패가 없습니다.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고 미미해 보이고 미약해 보여도 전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한마디와 한 행동이 모두가 다 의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복음 전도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하나님께서 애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루하루 고통 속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들을 향해 전했던 복음, 이제 그 가운데 한 여인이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곳에서 시작되는 하나님의 위대한 전도 역사를 보게 되어집니다. 작고 보잘것없이 시작된 곳 강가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유럽 교회가 시작되기 시작한 겁니다. 보잘것없는 이방 여인으로부터 하나님의 위대한 유럽 최초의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지금 바울의 일행들이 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과거에 비해 매우 초라해 보이기 짝이 없습니다. 겨우 여인 몇 명에게, 겨우 한 명에게 전도하려고 이 먼 곳까지 오게 하셨나라고 생각될 정도로 미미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작고 보잘것없는 선교의 중심에 한 여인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시작되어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를 향한 헌신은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고 하찮게 느껴져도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봉사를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봉사가 별로 티가 나지 않고 사람들이 인정해 주지 않아도 굳건하게 계속해서 할 수 있는 힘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 일행이 복음 전했던 그 한 여인은 자색 옷감 장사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 자색은 매우 고급 옷재료였기 때문에 부유한 사람들을 상대로 이것을 판매하게 되었고, 다시 말하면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는 매우 부유한 여성 사업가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날 그 시, 그 장소에 루디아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 안에 그를 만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준비하심, 예비하심, 계획하심 안에 루디아를 만나게 하셨고, 그 루디아는 재력을 가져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 위대한 역사를 이루십니다. 수천 수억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일하시기보다 먼저 한 사람을 택하셔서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 에스더를 통해 수많은 유대인을 살리셨고 다윗을 통하여 위대한 이스라엘 국가를 세우셨듯이 오늘 루디아를 통하여서 유럽 최초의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순종하는 한 사람을 통하여 위대한 일을 이루십니다. 그 한 사람이 저와 오늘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 본문을만 보면, 아니 그 먼 아시아에서 유럽까지 와서 겨우 루디아 한 사람 복음 전하려고 여기까지 왔나 좀 실망되시죠. 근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후에 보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데 바울이 쓴 13권의 서신 중에 많은 교회들 향해 편지했지 않습니까? 고린도, 갈라디아, 에베소 같은 여러 교회가 있지요. 그런데 이 빌립보는 바울에게 특별한 교회였습니다. 빌립보 교회와 바울의 관계는 아주 특별한 사이였는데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요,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빌립보서 4장의 이야기예요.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 기쁨이 넘쳐나고, 빌립보 교회는 내 인생의 면류관이며 빌립보 교회는 나의 사랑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그 많은 교회 중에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편지할 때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라고 얘기해요. 빌립보 교회를 생각만 해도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즐거움이 넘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요, 사도 바울이 노년에 백발이 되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그를 돕는 선교 후원을 보내주게 되어지죠. 특별한 사랑의 관계가 빌립보 교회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사역의 삶에 지치고 힘들 때 빌립보 교회만 생각하면 기쁨이 넘치고 즐거움이 넘치고 감사가 넘쳤다는 것이죠. 빌립보 교회를 통하여 사도 바울은 참된 힘과 능력을 얻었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에 보여지는 이 미미한 선교, 연약해 보이는 선교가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빌립보 교회를 세우심으로 사도 바울에서 가장 소중하고 없어서는 안 될 교회로 세워주셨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비타민과 같은, 생각만 해도 힘이 절로 나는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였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2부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기쁨, 예수님의 면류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아무개 권사, 아무개 집사 생각만 하면 웃음이, 미소가 지어지고 덩실덩실 춤을 추게 되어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80억 인구 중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기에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걱정거리, 염려거리가 아니라 주님의 자랑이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2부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이 비록 강가이십니까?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들의 모습이 하찮고 연약해 보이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길이 보이지 않고 경험이 통하지 않은 삶 가운데 있지는 않으신지요? 그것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무릎을 꿇고 주를 바라볼 때 주님께서 그 작은 일을 통해 위대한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